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절에서부터 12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1절에서부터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세례 베푼 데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리켜 임박한 진노를 피하려 하더냐. 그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푸거니와 내 뒤에 오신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리라. 아멘. 자, 오늘 저는 세례 요한의 삶과 메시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요한의 이름의 뜻은 주님의 은혜는 크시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왜 그 앞에 세례자가 붙었을까요? 특별히 우리 요한을 가리켜서 세례 요한이라고 부릅니다. 그 당시에 세례 베푸던 사람이 많이 있었거든요. 요한만 세례를 베푼 게 아니에요. 근데 이 요한에게 세례 요한이라는 이름이 붙인 것은 제 생각에는 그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라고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관계된 것은 다 기억하고 기념해야 되니까요. 자, 세례 요한은 아론의 반차를 쫓아난 제사장 사가랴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제사장 아론의 지파는 대대로 그냥 제사장이에요. 태어나면 그냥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도 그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제사장으로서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요한은 제사장직을 행하지 않았죠. 그는 태어나서 30년 동안 광야에서 보냈습니다. 누가복음 1장 8절을 보면요. 아마 쿰란 공동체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그 당시 쿰란 공동체는요, 에세네파라고도 하는데 그 사해 근처에는 동굴이 많아요. 그 동굴에서 이제 사는데 완전히 세상과 분리된 채 사는 거죠. 그래서 남자들만 모여 사는데 평생 독신으로 지냅니다. 아주 금욕적인 삶을 살았어요. 열심히 노동도 하고 그랬지만 그렇게 주로 모여가지고 기도하고 또 말씀을 상고하고, 특별히 이분들은 정결하기 위해서 세례의식을 일생에 딱 한 번만 하면 되는데 이분들은 계속 세례를 반복적으로 했어요. 그래서 매일 목욕을 하고 그런 흰옷을 입었습니다. 자, 그런 쿰란 공동체에서 생활을 하다가 누가복음 3장 1절에 보면 주 한 28년경에, 그러니까 30년경에 세상에 나와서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럼 말라기 선지자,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 선지자 이후 400년 동안 이스라엘에는 선지자가 없었습니다. 말라기 이후로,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마지막 구약의 선지자라고 할 수 있는 거죠. 400년 동안이나 계시의 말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 400년 동안 역사도 없어요. 기록된 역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변 나라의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정황이나 상황을 추측할 뿐이지 기록된 말씀이 없습니다. 책이 없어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피폐하고 어려웠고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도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종교는 극단적인 형식에 빠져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주님은 세례 요한을 보내셨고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가장 칠흑같이 영적으로 어두울 때 주님은 오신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죄 때문에 좌절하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사랑은 절대 포기하지 않죠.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여러분에게 대해서 실망하지 않습니다. 자, 이 세례 요한에 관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11장 11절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이가 없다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제일 큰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는 거예요. 왜 세례 요한이 여자가 낳은 중에 제일 큰 자일까요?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서 영광의 주님을 직접 보고 증거했기 때문에 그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선지자들은 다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언했죠. 근데 아주 먼 데서, 먼 세월에서 예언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을 바로 앞에서 보면서 예언한 사람은, 말씀을 선포한 사람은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그래서 가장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위대함은요, 인간 존재 자체 안에 있는 능력이나 타고난 재능이나 성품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위대한 것을 이루면 그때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위대함은요, 주님과 어느 정도 가깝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으면 결코 우리는 작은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주님과 가까이 있으면 우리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능으로 위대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도 요셉 한 개인이었지만 그가 늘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그 거룩한 임재 가운데 있을 때 그는 한 나라와 여러 나라를 구원하는 그런 놀라운 위대한 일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 세례요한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엔 제일 큰 자지만 주님이 또 뭐라고 그랬죠? 예, 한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자라고 그랬어요. 그건 뭔 말일까요? 예, 그러니까 신약 시대가 이제 돼서 이제 성령께서 모든 사람을 10년 가운데 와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 10년 가운데 와 계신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성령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에게도 성령이 임하진 않았죠. 그러니까 그가 이제 잠시 잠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긴 했지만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지만 성령으로 난 자들에 비하면 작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요한의 삶을 우리 4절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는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고 그가 먹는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습니다. 석청은 이제 돌 사이에 나는 그런 꿀을 의미합니다. 자연산 꿀이에요. 요한은 제사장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부유하고 편하고 아주 화려하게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을 거부하고 광야로 들어가서 평생 청빈하게 살았어요. 그의 삶의 화려함이나 사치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가 입던 옷, 먹은 음식은 인위적인 것이라는 건 하나도 없고 모두 자연산이고 소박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전도자로서, 예언자로서, 선지자로서 호화롭고 사치하여 현실에 만족하며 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외칠 때 그의 메시지는 강력한 거였어요. 왜냐하면 그는 삶으로도 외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삶 자체가 세상을 살아가지 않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메시지를 전했기 때문에 그의 메시지는 강력한 거였어요. 그래서 그 뜨거운 광야에서 외쳤는데도 온 사방에서, 예루살렘에서 온 사방에서 그에게 나왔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대형교회나 그 교회 목회자들의 지나치게 화려함과 그 사치는 세상의 비판도 받죠. 예. 저도 얼마 전 옛날에 우리 9시 뉴스에 그 우리 서울의 강남의 대형교회 목사님 차가 뭐 벤틀리 차가 있는 걸 이렇게 찍으면서 이렇게 담임 목사가 화려한 차를 몬다 그러는데 제가 봐도 좀 심하더라고요. 예. 차라리 다른 차면 좀 봐줄 만한데 벤틀리는 너무 비싼 차잖아요. 뭐 5억, 뭐 6억 이렇게 하는 차를 목사가 탄다는 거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데 저도 약간 좀 동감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우리 성도들은 검소하고 수수한 삶을 살면서 복음을 전할 때 그의 삶과 메시지에 일치된 강력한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우리에게 많은 부유한 물질이 있고 풍성한 물질이 있어도 그것을 다 누리는 게 아니에요. 예. 그것을 우리가 검소하게 살면서 그것을 사람을 살리는데, 복음 전하는데 그 물질을 쓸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귀한 역사, 사람을 살리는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의 메시지는 아주 단순했어요. 회개해라. 천국에 가까웠다. 회개해라. 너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회개해야 된다. 그래서 회개를 외쳤습니다. 기독교는 회개의 종교예요. 무조건 정한수 떠놓고 막 빌고 빌면 복을 주시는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무리 빌고 빌어도, 아무리 재물을 많이 바쳐도 회개하지 않으면 절대 그 삶을 받아주지 않고 복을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회개는 스스로 뉘우치는 것이나 철저한 반성과 각오로 마음을 새롭게 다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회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고 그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고 우리의 죽었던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께 용서함 받았다는 확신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가룟 유다도 후회했어요. 반성했어요. 예, 자기가 예수님을 판 것을 너무너무 후회하고 반성했어요. 근데 그는 그냥 자살해 죽었죠. 왜냐하면 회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내가 팔아먹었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불쌍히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더라면 그는 아마 용서함 받고 그의 삶이 회복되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는 회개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냥 계속 본인이 괴로워하고 반성하고 후회하다가 그냥 자살해 죽은 거예요. 이 베드로도 똑같이 예수님을 부인했죠. 아니, 예수님을 팔아먹은 거나 예수를 부인한 거나 뭐가 그렇게 차이가 나요? 제가 볼 땐 베드로가 부인한 게 가룟 유다의 죄보다 어떻게 보면 더 큰 죄예요.
근데 베드로는 회개했죠. 하나님 나를 용서해달라고, 다시 한번 나를 불쌍해달라고. 그가 하나님 앞에 철두철미하게 통곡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그를 용서해 주셨어요. 용서의 확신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는 위대하게 사도로서 그의 삶을 계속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변화를 전제합니다. 변화가 없다면 회개한 게 아니에요. 진정으로 회개했다면 그의 삶은 변화되게 되어 있어요. 회개란 하나님의 생명이 회개한 영혼 속에 임재하는 것이에요. 성령이 우리 그 영 가운데 와서 좌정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자의 법을 따라 자기 힘으로 살던 사람이 주님의 생명의 능력이 그 사람을 휘어잡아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따라 살게 되면 주님의 능력에 의해서 그의 삶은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급격하게 변화되어 있어요. 아무리 악했던 사람도, 아무리 천박했던 사람도, 아무리 사악했던 사람도 놀랍도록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살게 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초대교회 때는요, 그런 논쟁이 있었대요. 제가 아주 그 교회사를 보면 재밌는 논쟁인데, 그러니까 남편이나 아내가 예수를 믿고 회개하잖아요. 그러면 이혼해야 되지 않나, 그런 논쟁을 했어요, 초대교회에서. 왜 그런 논쟁을 했냐면, 회개하면 완전히 사람이 바뀌어지는 거니까, 딴 사람이 되는 거니까 내가 알던 남편이나 내가 알던 아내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되었으니까 이 다른 사람과 내가 계속 살면 간음을 하게 되는 거니까 이혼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논쟁까지 있을 정도로 얼마나 사람이 급격하게 변화되면 그런 논쟁을 했냐 이거죠. 여러분, 우리 회개하면 사람은 놀랍게 변화됩니다. 저도 처음 주님 만났을 때 저의 가장 급격한 변화 중에 하나는 내 입에서 욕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예. 요즘 아이들도 욕 얼마나 잘해요. 저도 그 중고등학교 때 욕을 입에 달고 살았는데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니까 갑자기 제 입에서 욕이 사라졌어요. 생각해보니까 너무 나쁜 거야. 내 사랑하는 친구들한테 개자식 소자식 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인데 내가 개자녀라고 욕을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안 하게 해주세요 기도하고 주님께 나아갔을 때 제 입에서 욕이 싹 사라졌어요. 그리고 얼마나 많은 깡패가, 얼마나 많은 흉악한 전과범들이 예수 믿고 변화됩니까? 예. 그래서 하나님의 성직자가 되고 주의 사역자가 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회개라는 뜻의 헬라어는 메타노이아입니다. 이 메타노이아는 메타하고 노에어라는 말이 합쳐져서 이제 회개가 된 건데, 이 메타는 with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노에어는 think예요. 생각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란 뭐냐? 함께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에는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개인이 생각해서 인생을 살아왔지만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라는 의미가 뭐냐? 내 마음대로 인생을 살던 사람이 이제 주님과 함께 인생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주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그래서 8절 9절에 그 세례 요한은 외칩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도 없으면서 속으로 나도 예수 믿었으니 구원받았을 것이 아니냐라고 애매모호하게 교회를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는 다니지만 마음 중심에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고 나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시겠지, 나도 뭐 천국 가겠지 하는 생각하는 사람은 주님은 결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나는 교회 다니면서 예수 믿노라 하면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죄를 짓고 형제간에 묶인 것, 잘못한 것을 풀지 않고 마음에 그 한을 품고 분노를 품고 몸만 교회에 드나드는 것은 정말 고위험한 짓이에요. 그런 사람은 교회를 아무리 다녀도 아무리 예배드려도 헌금을 해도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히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는 분이에요. 형식적이고 육신적인 혈통은 구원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아유, 우리 부모님이 장로님이고 권사님이시고 나를 위해 기도 많이 하니까 뭐 나도 뭐 대충 구원받겠지. 아이고, 내 아내가 열심히 교회 다니고 새벽기도 나오고 철야기도 나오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니까 뭐 나도 구원받겠지. 이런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정말 내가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으면서도 자기는 의인이라고 생각했어요. 예. 자기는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들 향해 목숨을 걸고 아주 혹독하게 회개하라 외치죠. 7절에 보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를 가리켜 임박한 진노를 피하게 하랴. 여러분, 독사의 자식들아, 거의 쌍욕이에요. 아주 너무너무 심한 욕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뭐 개자식 소자식 하는 것처럼 독사의 자식이라는 게 얼마나 심한 욕이에요. 그렇게 강력하게 그들을 책망한 겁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자기 의에 빠져 사는 사람들입니다. 스스로 선하고 온전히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뭐 겉으로 봐서는 그래요. 왜냐하면 성경을, 구약 말씀을, 특히 모세형을 달달 외우고요. 일주일에 이틀을 금식합니다. 철두철미하게 십일조를 합니다. 안식일을 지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봐서는 율법을 다 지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스스로 자기를 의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 안에 하나님의 진정한 생명, 진정한 사랑, 능력은 없었어요. 그들에겐 용서도 없었고 따뜻함도 없었고 겸손도 없었어요. 늘 차가웠고 죄인을 무시하고 경멸했습니다. 그들을 사랑으로 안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겐 겸손함이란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단지 종교의 형식적인 행위만을 지키면서 자기는 남보다 의롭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사두개인들은요, 영과 부활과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뭐 그 당시에 그 제사장 중에 그 사두개인이 많았어요. 그들은 종교 형식은 가지고 있어도 결국은 이 세상이 전부라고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죽으면 천국 가고 지옥 가고 이런 거 없다는 거예요. 영도 없고 천사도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는 이 세상이 전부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 세상에서 성공해야겠죠. 어떻게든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겠죠. 그래서 막 그 왕권이라고 어느 정권이라든 정권과 막 야합하고 그래야 자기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으니까. 여러분, 그들에게 세례 요한은 외칩니다. 회개하라고. 천국에 있다고. 천국에 가까웠다고. 예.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천국이 왜 없냐? 천국이 있다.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들은 심판받고 지옥에 떨어진다. 그렇게 외치는 겁니다. 그들에게 오늘 7절에 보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이 왔어요. 세례 받으러 온 게 아니에요. 겸손하게 세례 요한한테 무릎 꿇고 기도받으려고 온 게 아니에요. 응? 어떻게든지 세례 요한이 뭐 사람들이 막 몰려가 인기를 끄니까 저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책을 잡아서 그 비난하려고 비판하려고 그래서 온 사람들이에요. 6절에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더니 라고 되어 있어요. 남의 죄를 지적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기 죄를 겸손히 자백하고 회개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총의 자녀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스스로는 죄가 없고 의인이라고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의 약점을 하려고 그랬어요. 다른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간음쟁이에 붙잡힌 여자도 그 여자를 돌로 쳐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저 죄인 여자를 말씀대로 율법대로 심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 말씀하셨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율법을 너에게 적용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기 죄를 자복해야 됩니다. 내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 나를 불쌍해 달라고 외칠 때 주님이 우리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급박함이 담겨 있습니다. 누가 너희를 가리켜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그러니까 진노가 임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무슨 말하죠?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회개 열매를 빨리 맺지 않으면, 지금 맺지 않으면 도끼로 그냥 찍어서 영원한 불에 던져진다 이거예요.
제가 <laughs> 재밌는 얘기 들었는데 어느 목사님이 부흥회 하다가 이 말씀을 인용하려고 이렇게 인용하는데 너무 흥분해가지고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그랬어야 되는데 너무 흥분해가지고 도끼가 여러 번 맞박에 놓였으니까 회개하는 자마다 그냥 다 찍어서 그냥 불에 던져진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무서워서 다 회개하더래요. 예. 여러분, 복음은 그렇게 급박하게 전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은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셨죠? 그러니까 바로 말라버립니다. 우리가 열매가 없다면, 회개 열매가 없다면 땅을 더 깊이 파고 거름을 주고 벌레가 안 생기도록 농부 되신 우리 주님께서 여러모로 애를 쓰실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열매가 없다면 주님은 땅만 낭비하는 나무처럼 나무를 도끼로 찍어 불에 던지는 겁니다. 주님은 오래 참는 분이시지 영원히 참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영원히 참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바로 받아들여야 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바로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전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위대한 전도자 무디가 1871년 10월 8일에 집회를 하면서 마지막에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제 말을 듣고 집에 가서 깊이 생각해 보시고 내일 이 자리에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룻밤 동안 생각할 시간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하고 보냈어요. 집회 끝나고 보냈어요. 근데 여러분, 역사에도 기록되는 시카고 대화재가 바로 1870년 10월 8일 날 일어났던 거예요. 그 밤에 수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자그마치 18,000채가 불에 타 없어졌습니다. 이번에도 산불 나서 우리 경상도 지역에 얼마나 피해가 많아요. 지금 교회에서 막 모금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교회도 수십 채가 불타 없어졌어요. 막 100년 된 교회가 불타 없어졌어요. 10만 명 이상이 집을 잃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그 무디 집회를 할 수가 없었어요. 아니, 시카고 3분의 1이 다 불타 없어졌는데 집회를 어떻게 해요? 그래서 무디가 평생 이 집회를 후회했습니다. 내가 그때 그 자리에서 그 수많은 사람이 그 밤에 죽었잖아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 자리에서 주님을 영접하라고 그랬어야 되는데 왜 내가 그 다음날 하라고 그랬을까? 그래서 그 다음부터 무디는요, 절대 뭐 그 다음날 하라니 나중에 하라니 이런 소리 안 했어요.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순간 주님께 나오십시오. 회개하십시오. 주님을 믿으십시오. 이렇게 외쳤다는 거예요. 이것도 실제 있었던 일인데, 미국에서 어느 크리스찬이 이제 좋은 식당에서 이제 식사를 하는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너를 서브하는 그 데이브라는 그 명찰이 있잖아요. 데이브라는 그 웨이터에게 복음을 전해라. 지금 복음 전해라. 아, 근데 이분이 황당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 지금 바쁘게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그 뭐 1, 2분 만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걸리는데 이 사람 앉혀놓고 복음을 전할 수도 없고, 지금 상황이 복음을 전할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 근데 성령은 바로 이 시간, 바로 이 순간 전해라, 지금 전해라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계속 상황을 보는 거예요. 아, 이 사람 앉혀두면 저 뭐 사장한테 혼날 텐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래서 이 사람이 타협을 했어요. 아, 이제 좀 지나면 식당이 문을 닫으니까 문을 닫고 퇴근할 때 그때 내가 불러내서 이 사람이 복음을 전하겠다 하고 밖에 나가서 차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이제 끝나고 이제 지금 종업원들이 이제 나와서 물어봤어요. 아까 나 그 서빙하던 데이브라는 친구 좀 불러달라고. 내가 그분에게 할 말이 있다고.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1시간 전에 데이브가 창고에서 목을 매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 미국 식당은 뒤쪽에 그 차들이 들락날락하는 그런 공간인데 거기서 구급차 와서 다 시신을 가지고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이 체면 차리다가 상황 따지다가 예의 따지다가 한 영혼을 죽게 만든 거란 말이죠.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신 건 바로 이 순간 이 자리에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 반대되는 간증도 있어요. 어떤 경건한 크리스찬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갑자기 주님이 스트립 쇼 하는 데를 들어가라고 그러시더래요. 아유, 제가 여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어? 나는 크리스찬이고 사람 누가 보면 어떡합니까? 여자들 옷 벗고 아주 음란하게 공연하는 그런 데를 어떻게 들어가요, 크리스찬이? 주님, 이런 데를 어떻게 들어갑니까 내가? 그랬더니 계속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 누가 보면 어떡합니까? 들어가라, 들어가라. 근데 이분은 좀 어느 정도 훈련이 된 분이라 순종하고 이해할 수 없는 주님의 음성이지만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무대 앞에서 어느 아가씨가 옷을 벗고 막 쇼를 하는 거예요. 저 여자에게 복음을 전해라. <laughs> 황당하죠. 지금 막 남자들 막 옆에서 막 술 먹고 막 있고 그 여자는 막 쇼를 하고 있는데 민망하게 어떻게 복음을 전해요. 근데 이분은 갔어요. 다가가지고 아가씨, 그러니까 뭐 자기 팁 주는 줄 알고 이렇게 오니까 하나님이 자매님을 돌아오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자매님 돌아오세요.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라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그 자매가 갑자기 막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오라고 하시면 제가 가야죠. 더 이상 방황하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도망가지 않겠습니다. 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옷 갈아입고 이 전도자를 따라왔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한번 그 청년이 옛날 그 지금 롯데백화점인데 옛날엔 대항백화점인가라고 있었어요. 그 앞에 그 경기도로 가는 차가 버스가 굉장히 많이 와서 서는 큰 정류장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정류장이 크죠. 제가 거기서 어느 그 목발을 짚고 있는 장애인을 전도한 적이 있어요. 근데 시간이 꽤 걸렸어요. 한 15분 정도 걸렸나? 그냥 뭐 복음을 사행리로 이제 쭉 전하니까 근데 그분이 계속 들었어요. 예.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십시오 그랬더니 그 자리에서 영접했어요. 저 따라 기도하세요 그랬더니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그 15분 동안 그분 타야 될 버스가 안 왔는지 아니면 왔는데도 안 탄 건지는 모르겠지만 한해 그냥 서서 그냥 했어요. 예. 그리고 영접기도 하니까 바로 버스를 타고 그분이 가셨는데 그 상황에서 복음 전하기가 쉽지 않죠. 왜냐하면 버스가 뭐 이분은 타고 가야 되니까 서서 또 전한다는 것도 쉽지 않고요. 그래도 저는 그때 주의 인도하심을 계속 전하니까 그분이 영접을 했어요. 그분은 그 이후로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믿어요. 장차 천국에 가면 그분을 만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강력하게 외칩니다. 회개하라. 회개의 열매를 맺으라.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야 된다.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외침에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변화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천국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 주시고 주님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회개영을 보내셔서 우리가 우리 죄를 자복하고 용서의 확신을 얻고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능력으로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고 천국 백성으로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놀라운 복음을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상황을 따지지 않고 예의를 따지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순간 영접하라고 복음을 외치는 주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